Welcome back to my channel. This is Coin Nomad. 안녕하세요, 코인 노마드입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44,463달러로 24시간 하루 동안에 8% 그리고 7일 동안에 24.3%가 빠졌습니다. 비트코인 market cap, 비트코인 시총은 0.83조 달러로 1조 달러를 밑으로 많이 내려갔습니다. 전체 시총을 보겠습니다. 시총은 아직도 2.1조 달러로 오늘 하루 7% 빠졌지만 여전히 그렇게 낮진 않다. 그 말은 신규로 나오는 코인들이 상당히 많고 알트코인도 예전처럼 비트코인이 빠지면 20%씩 막 빠졌는데 그 정도는 아닙니다. 전체적으로 10% 미만으로 빠지고 있다. 최악은 아니다. 그렇게 보고 있는데, 그러면은 비트코인 차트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44,000인데 어제 그저께 업데이트된 TradingView에 나온 그 차트지만 4만 불 이상, 4만에서 4만 4천 불의 지지선이 강하기 때문에 여기를 반등하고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보시면은 2021년 급격히 상승했죠. 그리고 하락했습니다. 그런데 상승할 때는 전 고점을 깨고 그만큼 더 상승했죠. 물론 다시 빠졌습니다. 하지만 전 고점을 지지하고 다시 상승했다. 또 빠지고 상승하고 전 고점이 계속 높아졌지만 이 전 고점부터는 그게 낮아졌다. 그래서 지금부터 하락하는 게 아닌가 이런 말들이 나오고 있고, 48,000, 44,000, 4만 불 이렇게 지지선을 얘기하지만 결국에는 72,000까지 또 82,000까지 갈 것이다. 올 여름에 아니면 올해까지 10만원 갈 것이다. 이제 이런 게 불과 한 달 전까지만 해도 주류였습니다. 결국은 이렇게 더 빠질지언정 반등은 한다, 그렇게 보고 있고요. 며칠 전에 네 가지의 비트코인 차트 중에 마지막 하락할 것이다, 그 마지막인데 첫 번째 거에 51,000을 깨고 45,000도 깨고 44,000에 와 있습니다. 이게 마지노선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만약에 더 빠지면은 4만 불이 있겠죠. 이 4만 불은 지지선이 단단하기 때문에 쉽게 깨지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깨져도 crypto market은 많이 빠지지만 많이 올라가니까 그렇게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다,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이 이 위치 A, B, C 중에 이 C의 반등 포인트에 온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이쯤에서는 반등이 돼줘야 되겠죠. 트윗에는 그리고 미디어에서는 오로지 일론 머스크에 대한 얘기와 루머들 뿐이 없습니다. 마이클 반데포프지요. 암스테르담 주식 트레이너로 있는 마이클은 몇 가지 some 루머가 있는데 일론 머스크에 관한 거죠. 그래서 해시태그 일론 머스크와 테슬라가 지금이 dip이라고 보는 거죠. This dip, 이 조정장 끝에서 비트코인을 사고 있다라고 말하면서 would surprise me 0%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도 놀라지 않다. 당연하다. 우리도 예상했다. 이런 거죠. 이분뿐만이 아니라 많은 경우에서 루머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비트코인을 사고 있다. 사실인지 아닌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신뢰성을 잃어버렸다. 그리고 또 JP모건 기사도 있고 여러 가지를 준비했지만 비트코인이 하락함과 동시에 이런 기사들은 모두 다 묻혀버린다. 그래서 종종 준비했던 기사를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지금은 가지고 있는 알트코인을 파는 때보다는 오히려 사는 쪽에 가깝지 않나라고 하고, 자, 이거는 베라시티, NFT, 베라시티, 그리고 오미, 엔진 여러 가지 NFT 토큰 중에 이때서부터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때 사신 분들은 다 괜찮겠지만 혹시나 이때 사신 분들이 있다면은 지금 손실이 있는데 팔지 말고 가지고 계셔라. 이거는 베라시티 BTC 차트입니다. 사토시 차트인데 이렇게 계속 전 고점을 높여 갔지요. 하지만 지금 강력한 채널에 갇혀 있는데 계속 하락하고 있죠. 상승할 때는 이런 상승이 오기 때문에 금세 회복할 수 있다. 앞으로 최소한 한 번에 더 상승장이 오니까 그때까지 꼭 기다리시고, 제가 방송 초기에 했을 때만 해도 XRP, XLM을 1년 동안 상승하지 않는 타이밍에 꾸준히 매입하고 있었습니다. 최근에 들어오신 분 같은 경우는 일주일만 안 올라도 코인에 돈을 넣으면 바로 이게 돈이 돼서 나오는 ATM으로 이렇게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코인 시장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가 않다. 준비하고 준비한 사람만이 수익을 얻을 수 있고, 그리고 그 수익은 씨앗을 심고 물을 주고 기르기까지 몇 개월은 참아야 되는 노력은 필요하다는 게 개인적인 생각이고, 그것은 당연하다. 어저께 XRP가 17% 올랐고 스텔라 루멘은 all time high입니다. 스텔라 루멘도 작년부터 지금까지 한 6, 7배 올랐습니다. 스텔라 루멘도 사실 알고 보면은 안 오른다 안 오른다 하지만 엄청나게 많이 올랐다. 비체인보다 더 올랐다. 비체인 걱정하시는 분도 있고 OCE 거래소 토큰도 걱정하시는 분이 있는데, 거래소 토큰은 거래소가 앞으로 은행 대신에 차츰차츰 많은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 토큰들은 와지르X 보면은 단기간에 2000% 이상 올랐죠. BNB도 역시 2000% 이상 다 올랐습니다. 그리고 top 10에 있는 거래소 토큰들은 엄청나게 올랐다. 그래서 top 10 밑에 있는 코인 중에 비체인과 관련된 그런 코인이 OC이다. OC는 계속 좀 하락을 하죠. 하지만 걱정할 거 하나도 없다. 어느 순간에 거래소 토큰들이 오르고 오를 때 한꺼번에 상당한 시세 차익이 일어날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전 고점을 뚫게 된다면은 어느 일정 부분 30% 아니면 본전을 챙기시는 거는 제가 꼭 말씀드리고, 테슬라 일론 머스크가 직접 링크한 ARS 테크니아의 기사를 보겠습니다. 이거는 SEC에 대한 그리고 비트코인에 대한 약간의 비난, 즉 자신이 받은 비난을 SEC와 비트코인의 변명을 돌리려고 하는 그런 기사인데 한번 보겠습니다. 과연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투자에 임해야 되는지 좋은 기사인 것 같아서 가져왔습니다. 자, 뉴욕주의 그리니치 발전소가 있습니다. 폐화석 연료 발전소는 문이 닫혀 있는데 비트코인을 채굴하기 위해서 다시 열었다고 하는데, 이러한 비트코인 프로젝트가 암호화폐의 어불성설이죠. 엄청난 기후 영향을 잘 보여주는 것이고, 미국 정부, 미국 SEC, 미국 정부 당국의 아이러니한 정책을 나타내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되어집니다. 한때 버려진 이 발전소는 사모펀드 회사인 아틀란타 홀딩스에 의해 매입이 되었고, 전력 상당 부분은 인근 가정이나 기업 전력에 공급하는 것이 아니고 비트코인을 만드는 데 사용된다고 합니다. 공장의 매연들은 점점 늘어나고 있고 이게 대기 중으로 나가고 있는데, 그리니치는 올해 말까지 비트코인 채굴 전문 기계를 18,000대를 보유할 계획이고, 최근 데이터 센터 확장 계획을 승인했고 10,500대를 추가할 계획이며, 이 프로젝트가 완료되면 발전소 용량의 79%인 85메가와트를 사용하게 된다고 합니다. 자, 이거는 최근 SEC에 제출한 S4 서류에 다 나오는 얘기입니다. SEC가 승인했겠죠. 어떤 부분까지 어떻게 승인했는지는 여기 나와 있지 않지만, 그리고 SEC 말고 어떤 환경단체 그리고 어떠한 곳이 이걸 승인해 줬는지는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미국 정부가 승인해 줬다, 뉴욕시가 승인해 줬다는 거는 당연한 것이고, 이렇게 된 거는 그리니치가 최근 서포트.com과 합병한 결과로서 나온 결과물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인근의 많은 주민들은 달가워하지 않고 있는데 토레이 마을에서 열린 기획이사회에서는 뉴욕에서 약 50명의 군중이 그리니치 확장 계획에 반대하는 집회를 했다고 합니다. 환경단체들이 우려하고 있고 지역 주민들이 확장을 멈추기 위해 소송하는데 하천과 호수의 고온의 물이 방류함으로써 뉴욕법을 위반하게 될 것이고 방류로 인해 녹조류가 높아질 가능성이 있을 것이다 라고 주장하면서 청원자들은 집에 식수를 다른 곳에서 공급받을 계획을 짜고 있다고 합니다. SEC 자료에 의하면은 그리니치는 현재 발전소에서 개발된 전문 지식을 활용하고 있고 2025년까지 최소한 500메가와트 광업 용량을 확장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뉴욕시에 있는 그리니치에서 비트코인을 채굴하게 됩니다. 이 가격은 조금 더 조사를 해봐야 되지만 이렇게 생산된 비트코인 가격은 엄청나게 저렴하다고 알고 있습니다. 정확한 거는 다음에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요. 비트코인이 하락하고 알트코인이 하락할 때 어떠한 전략을 사용해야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보는 계기가 됐으면 하겠습니다. 코인노마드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